와, 이 백 개 하면은 제가 하는 리액션 있는데 혹시 아세요?
아니요.
알죠? 지금 딱 보니까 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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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몰라요.
몰라요?
예.
대구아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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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봤어요.
이거 알죠? 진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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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딱 대과리 이렇게만 그러면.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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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연지님이 해야죠.
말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진짜 딱 한 번만. 대과리 이렇게라도. 진짜 딱 한 번만. 진짜 소원이에요.
어, 뭐, 뭐라고요?
대과리 이렇게 해주세요, 그냥.
대가리? 이거요? 와, 이거.
아, 잘하시네.
아니, 아니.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아니, 방송 끄면은 진짜 웃기다니까요. 웃기고 말도 많고. 근데 이게 방송만 키면은 오시는 것 같아. 진짜 웃겨. 반갑습니다.
용태식이용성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우리 용태식님 또.
와,
형 여자 이상형 뭐예요?
형 여자 이상형이 뭐냐는데. 형은 이상형 없어요.
아, 맞다. 이상형.
아, 형은 이상, 아, 형이래. <laughs> 저, 저는 이상형이 없어요.
제가 알아요.
예?
이상형 샤이니라고, 그 태민?
아, 아, <laughs> 아, 뭐야.
맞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그건, 그거는.
샤이니 태민이라고 했어, 진짜로.
아니, 아니, 아니.
아, 맞잖아요. 뭐가, 왜 아니에요?
용태식이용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그건 실수, 실수. 실수.
실수요?
예.
아니, 실수치고는 너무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말, 말 좀 해주세요. 그러면 어디 한번 썰 좀 들어보자. 어떻게 실수를 하게 된 건지.
아니, 그, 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뭐, 닮은 사람 적으라고 해갖고, 어, 그때, 아, 닮았나?
아니, 본인이 말했는데 몰라요?
어, 좀 닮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봐도.
닮았다고요.
아, 실수인가, 이거? 아, 잠깐만요.
아, 더 낫죠.
아무튼, 아무튼, 그래가지고.
응,
왜냐면 제가 그때 봤거든요. 저희 에스틱스컵이었나? 결승할 때 샤이니가 그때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축하 공연 왔었는데, 옆 대기실이어가지고, 같이 좀 봤었는데, 어, 뭐야, 이 친구.
응, 음, 네.
저도 보고, 어, 좀, 좀 닮았네?
음, 더 낫지 않아요?
네?
아, 근데 여러분, 재훈님이 실제로 보면은 진짜 모델 같아요.
아니죠. 아니죠.
진짜로.
아, 그러지 마세요.
네.
용태식이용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열 개 감사합니다. <laughs>
연지님 취했나요?
아, 수박에 취했다.
연지님 친
<laughs>
더위 먹었대.
수박에 취했다, 수박에. 아, 그래서 샤이니 그때 태민 이상형이라 그래서 제가
예. 아, 이상하게 생각.
아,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뭐 그럴 수 있죠.
아, 아 맞아요?
네.
아, 맞, 맞아요?
아, 저는 진짜 존중, 그런 거 다 존중하는 편이라서.
오, 오.
그래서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그냥 재미로 보세요. 재미로. 아, 몰아가는 게 아니고 그냥 재미로 보세요. 재미로. 여자 거는 없어. 이거 뭐지, 내가 했던 거라서 여자 거는 없어.
용태식이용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대과리.
한번 해볼까요?
이걸 여자로 어떻게 봐 형
그냥 재미로
네.
정신 챙겨.
몰아가는 거 아니야, 진짜. 시작하기. 자, 마우스 직접 누르시면 돼요.
영호.
이영호요? 제가 눌러드릴게요.
네. 네. 와, 이거 근데 이건 와, 이건 근데 저거 사진 홍규가 살 빼면 좀 괜찮은데? 홍 홍규.
홍규.
예.
왜요, 왜요?
아, 아 근데 이거는 지워요.
응.
할게요. 왜냐면 옛날에 과거에 몸도 좋고 멋있었어가지고.
네.
예.
음. 박지현님.
와, 이거
야,
둘 다 좋아하는데.
둘 다 좋아해요?
예.
둘 다 친하고?
둘 다 좋아하는 사람들이어서.
음.
음, 음, 윤종이.
자, 진짜, <laughs> 이거 진짜 편하게 하시면 돼요.
예.
이거 남편 고르는 거 아니니까.
예.
네, 그냥 재미로. 우리 우선은 전윤조님. 그 다음에 구성훈님. 오, 오랜만이다. 구성훈님.
어, 저기 잉어 석현이 형이요.
고석현님.
예, 뭐 몸이 좋았어가지고.
오, 고석현님이, 아, 몸이 좋아요?
아, 지금은 모르겠는데.
네.
예. 옛날에 좋았어요.
예전에.
예.
용태식이 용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열 개 감사합니다.
대과리.
우리 석현님 고르셨고.
와.
우승한 사람 전화해서 사랑한다 하자.
<laughs> 진영아, 그리고 설벼.
그래. 영화요.
두 분 다 친분은 있어요?
네.
음, 왜, 왜 영화예요?
영화 살 빠지면 괜찮아요.
음, 영화. 그 다음에, 어, 기뉴다님이, 기뉴다 오빠가 있네? 그 다음에 한두열님.
네, 연지님 이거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왜?
<laughs> 이거 연지님.
아, 시작을 했으니까. 네. 그래도 끝은 봐야 되잖아요. 빨리빨리 할까요, 그러면은?
아, 그래요? 예, 그러면 두열이.
네, 빨리빨리. 두열님, 빨리빨리.
음, 음, 성진이,
네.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제이디,
제이디,
일장이,
이장이,
몽이.
봉이. 어?
아, 이건 뭐 용태 형이요.
아, 왜요?
예? 용태 형이 낫죠. 그래도.
아, 네.
예. 진짜.
재훈님 강탈. 어? 수범님이다.
어, 수범이가 근데 어, 태민이 형이요. 수범이도 괜찮은데.
박태민님.
아, 이건 준규,
오!
병세요.
병세님.
이거는 둘 다 친한데.
나 왜, 저기 주웅이요.
아, 주웅님.
용태식이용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준호.
준호.
대과리.
병구 형.
거의 글래머만 뽑네요.
병구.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재미로 하는 거라서.
기석이.
조기성님.
와.
아니, 친한 사람 고르는 거 아니에요.
형, 형태 형님이요.
그냥. 변형태님. 어?
어, 이거 넘겨야 되지 않아요?
네, 이거는 넘기고.
현재. 이, 이거 미니 형이요.
미니형.
요, 요한이 형.
임요환님. 어?
한국인이요.
한국인, <laughs> 태국인 아니라는데. 이쪽인 거죠?
<laughs>
오케이.
어, 자, 와, 둘 다 진짜 잘생긴 미남인데.
맞아요. 저도 실제로 두 분 다 봤는데.
아, 근데 정석이 형 할게요.
네, 오케이. 야, 철구님 나왔어.
음, 윤철이요.
탈락. <laughs> 재걸님하고, 어우, 김성현님.
재거리.
재걸님.
재욱이 형이요.
오, 재욱님. 그 다음에, 오, 요즘 아주 핫하신 분이죠?
영환이요.
네.
성재형.
김성재님.
상문이.
신상문.
용, 용, 아, 아, 태경이요.
<laughs> 용. 자, 시작.
성재형이요.
성재.
성진이. 영호요.
오, 이영호님.
준, 준호.
진호님.
태민이 형이요.
박재민님.
정석이 형이요. 용태 형이요.
어.
병구 형.
아, 에스케이.
와, 뭐야.
와, 에스케이 붙었어.
오. 또 잘생겼죠, 오른쪽. 태경이, 예.
오른쪽.
홍규요.
홍규님.
제동이.
이제동님.
주웅이. 병세요.
어, 병세님도 잘생겼더라고요.
예, 예, 병세, 병세 진짜 잘생겼어요.
네. 네.
미니 형이요. 일장이.
조일장님.
재거리. 와, 또 이렇게 또 둘이 붙었어?
이야.
어, 그래도 주- 네, 저 왼쪽이야.
김택용님.
와, 뭐야, 리쌍?
와, 리쌍!
와, 전 영호요.
이영호님 승.
성재형. 병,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태민이 형이요.
왜요?
태민이 형 축구할 때도 몇 번 보고 하는데, 예, 태민이 형.
너무 멋있어요? 음.
태민이 형 안 늙어요. 그리고 이거 일장이요. 정석이 형이요.
박정석님.
병구 형. 용태 형. 와, 음, 영호요, 영호, 영호.
야, 다 왔다, 다 왔다.
병구 형.
와, 우선은 이영호님 하고 병구 오빠.
음. 아, 일단.
조일장님도 잘생겼죠.
예.
맞아요.
태민이 형이요.
음, 자기 관리가 철저해서. 야, 둘 다 진짜 미남인데.
예. 현진님은 누구예요?
어, 저도 진짜, 저는, 저는 팬심이라면 사실 이쪽을 하고 싶은데,
예. 예.
외모는 좀 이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아, 아, 아. 음. 저 정석이 형이요.
아, 자, 시작.
어?
이야,
아, 정석이 형이요. 그래도 진짜 좋아했어요.
이야, 박정석님. 그렇죠. 프로토스 하시는 분이란 뭐 누구나 좋아했겠죠.
예.
박정석님은. 음.
영호요, 이건.
이야,
정석이 형, 정석이 형이요, 저는.
이야, 박정석님 우승! 약간 몸이나 이런 게 좀, 약간,
예, 그러니까 옛날에 너무
윤태식이 용성님 별풍선 열 개
네.
좋아했어갖고 진짜
감사합니다. 대과리. 여자도 하자.
그리고
진짜 좋아해가지고
약간 따라가고 싶은 거죠. 약간 워너비?
게이머 할 때 제일 좋아했던, 예, 예, 제일 좋아했어요.
네. 음, 예전에 우상. 게이머 때.
제일 좋아했어요. 미니 형하고 정석이 형.
네, 오, 박정석님 보시면은 기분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윤태식이 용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뿌듯하고.
대과리.